굉음과 함께 수백 발의 총탄을 쏟는다. 총구가 향한 바다로 고개를 돌리는 그 순간에 폭음과 함께 불꽃이 번쩍인다. 한국 해군 항공모함을 노리고 접근하던 북한 미사일에 명중한 것이다. 2030년대 초반 동해에서 눈 깜짝할 순간에 이뤄진 전투다. 바다에서 함정을 공격하는 탄도미사일은 탄도탄 요격 미사일로 대응한다. 하지만 미사일 요격에 실패하거나 비교적 속도가 느린 순항 미사일 공격은 함대공 유도탄, 해궁으로 방어한다. 만에 하나 두 번의 기회가 모두 실패할 경우도 있을 수 있다. 미사일을 미사일로 막지 못한 경우 마지막 순간에는 근접 방어무기 CWS가 분당 4200발의 총탄을 쏟아내며 방어막을 친다. 이처럼 함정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 CIWS를 국내 기술로 개발한다. 지난달 31일 방위사업추진위원회는 근접 방어무기 체계2 사업 방안을 심의한 뒤 국내 개발로 결정했다. 올해부터 2030년까지 4,500억 원을 투입해 개발하고 10여 대에 조금 못 미치는 시제품과 실전 무기를 생산한다. 해외에서 구매하다가 국산화에 나선 이유가 있다. 한국은 레이시온사의 펠렁스, 네덜란드 탈레스사의 골키퍼 등 두 가지 CWS를 도입해 운용했다. 여기까지는 큰 어려움이 없었다. 하지만 골키퍼가 단종된 이후 펠렁스만 도입했는데 최근 추가 물량 가격이 올라갔다. 펠렁스가 세계 시장을 독점하고 있어서다. 앞으로 해군 함정을 도입할 때마다 든 고민을 반복해야 한다. 조만간 시작할 펠렁스 창정비도 어려운 상황이다. 미국은 관련 기술 이전을 거부하고 미국 현지에서 직접 수리해야 하겠다는 입장이다. 한국이 부담하는 비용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국내 개발 CAWS는 경항모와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X과 호위함, FFX급 등 해군의 최신 함정에 장착될 예정이다. 사용기간이 오래된 기존 CIWS 수 신문도 단계적으로 교체할 전망이다. 단순 국내 조립이 아니다. 기존 CIWS보다 성능이 올라간다. 기존에는 아음속, 약 시속 1100km 미사일만 대응할 수 있었다. 이제는 초음속 미사일까지 요격이 가능할 수준으로 개발할 예정이다. 최근 개발된 순항미사일에는 램제트 엔진을 장착하면서 대략 마하 4, 약 시속 4800km 수준까지 빨라졌다. 보는 눈도 좋아졌다. 기계식 레이더와 달리 전자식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 ASEL을 탑재해 더 먼 거리에서 발견해 더 빨리 대응에 나설 수 있다. 이전보다 탐지 능력이 더 정밀한 것도 당연하다. 2018년 12월 개발을 완료한 함대공 유도탄 해궁의 최대 사거리는 20km 수준이다.
해군이 요격하지 못한 미사일이 함정에 접근하면 CIWS가 대응한다. 함정에서 5km 떨어진 거리에서 교전이 이뤄진다. 여기에 게틀링건이 쏟아낸 포탄이 화망을 만들어낸다. 마하 3, 4 속도를 내는 미사일은 1초에 약 1.2에서 1.6km를 이동한다. 요격에 주어진 시간은 불과 3초 정도뿐이다. 함정 주변에 침투하는 고속정도 자동으로 격파할 수 있다. 기존 골키퍼는 수동으로 조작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 자동, 수동, 반자동 모두 가능해진다. 지상에 설치할 경우 공군 활주로 및 군 지휘시설 등 거점 방어도 가능하다. 문제는 기술이다. 그래서 국내 업체가 충분한 능력을 갖췄는지 확인해봤다. 지난달 15일 구미 LIG넥스1 생산본부를 다녀왔다. CIWS 국내 개발은 모든 부품을 새로 개발하는 건 아니다. 기존에 쓰던 골키퍼 함포의 주요 부품을 동일하게 활용한다. 군 당국은 30mm 탄을 쏘는 골키퍼가 20mm 탄 펠렁스보다 파괴력이 더 크고 효과적이라고 판단했다. 국산화는 단계적으로 추진한다. 골키퍼 장착된 30mm GU-8 게틀링건은 기술 도입을 통해 화포 전문 국내 업체가 생산할 계획이다. 탱크킬러로 불리는 A-10 공격기에 장착하는 기관포다. 압도적인 화력이 장점이다. 각종 부품을 종합하는 능력을 갖춘 뒤 개별 부품의 국산화 여부는 판단할 예정이다. LIG넥스1은 뜯어보고 고치며 기술을 얻었다. 2018년부터 골키퍼 창정비를 시작했다. 한국 해군이 쓰던 골키퍼를 공장으로 가져와 완전 분해한 뒤 다시 조립했다. 본격적인 정비에 앞서 네덜란드 해군 정비창에 직원 20명을 보내 체계 전반에 대한 원천 기술을 배웠다. 지난해 9월 이 기술로 정비한 첫 장비는 바다에서 해군이 주관한 성능 시험을 통과했다. 창정비 현장에 도착하니 새 제품처럼 깨끗해진 골키퍼가 마지막 점검을 받고 있었다. 모든 부품 하나하나를 분해하고 정비하고 일부 부품은 새 것으로 교체했기 때문이다. 구석구석까지 잘 알지 못하면 할 수 없는 작업이다. 이런 경험 덕분에 한국형 CIWS-2 개발이 어렵지 않다는 평가다. 홍성표 LIG넥스1 CIWS-2 사업단장은 CIWS-2에 탑재될 함포는 골키퍼와 동일하여 이미 관련 기술을 확보했다 하면서 ASE 레이더를 국내 최초로 개발해 전력화했고 센서 분야에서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날 대형 근접전개 시험장과 국내 최대 규모 레이더 종합시험장에선 성능 시험 중인 대포병 탐지 레이더 2 울산 I급 함정, 탐색 레이더 국지방공 레이더를 살펴볼 수 있었다.
LIG넥스원은 해궁을 비롯해 함대함 유도탄, 해성, 휴대용 대공유도탄, 신궁 등 다양한 유도 무기도 생산한다. 잘 보고 잘 쏘며 막아내는 모든 기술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다. 우연히 특별한 레이더를 발견했다. 2019년 일본 초계기 근접 위협 비행 당시 한국 해군 함정에 장착됐던 장비다. 함정에 근접하는 항공기 비행 정보를 파악하는 함정 대공표적 레이더 SDR-240인데 정비를 받기 위해 들어온 거다. 유도탄 조립 현장에 들어가 보니 대형 태극기가 걸려 있었다. 방위산업 현장 근무자의 애국심이 느껴졌다. 업체 관계자는 출근할 때 일하러 간다고 말하지 않는다며 애국하러 회사 간다고 말한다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이처럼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무기를 만들고 다시 고쳐 더 강한 힘으로 나라를 지키는 현장이라고 느낄 수 있었다. 구미 생산본부 본관 옥상에는 대형 태극기가 펄럭인다. 현관 앞에는 한국전쟁 참전국 국기도 모두 걸려 있었다. 2. 국산화 추진 함정방어용 근접방어체계 CIWS란. 우리 군이 해군 함정에 설치된 근접방어무기체계 CIWS 국산화에 나선다. 방위사업청은 26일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근접방어무기체계2 사업추진 기본전략안을 의결, CIWS 국산화를 결정했다. 이를 위해 2030년까지 총 3,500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 우리 군이 국산화를 추진하기로 한 CIWS는 해군 함정의 가장 큰 위협인 공대함, 함대함, 지대함 유도탄을 파괴해 함정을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하는 무기 체계다. 함대공 미사일 등 방어수단들이 적의 미사일 저지에 실패할 때 사용하는 최후의 방어수단이다. 고속정이나 테러 단정 등 소형 수상 목표물이 방어선을 넘어 근접해올 때도 CIWS를 사용한다. 함정에 탑재된 함대공 유도탄 SME, 사거리 180km, 아라뎀-116렘, 사거리 9에서 12km 단거리 미사일이 막지 못한 대함 미사일을 막는 최후의 보루다. 대공 유도탄의 최소 사거리는 10에서 20km 안팎이다. 10km 전방에서 아군 함정에 도달하는 시간은 30초 1분여에 불과하다. 이 짧은 시간 안에 수천 발의 기관포탄을 발사해 공중에서 파괴하는 무기다. CIWS는 거리 측정 레이더와 기관포를 결합한 것이다. CIWS는 함정의 다른 탐지 유도 관제 시스템과는 별개로 운용된다. 유사시 함정의 다른 레이더나 탐지 시스템이 무력화되더라도 CIWS는 별개로 생존에 기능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 해군이 운용하는 CIWS는 크게 두 종류다.
네덜란드의 옛 시그널사, 현 탈레스 네덜란드의 골키퍼와 페일랭스다. 골키퍼는 국내 최초의 이지스함인 세종대왕함 등 3척, 3200톤급 광개토급 구축함 3척, 4400톤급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6척, 독도함에 각각 탑재돼 최후의 방어무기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골키퍼는 네덜란드 탈레스, 세일즈사가 개발한 무기로 근거리에서 고속으로 함포탄을 발사해 표적을 무력화하며 자체 탐지와 추적, 사격 통제 체계를 갖춰 단독으로 전자동 대응할 수 있는 무기체계다.